지난 삼 개월간 저는 칠십오 세 할머니 한 분을 계속 만나왔습니다. 처음 만났을 땐 그분의 얼굴이 굉장히 어두웠어요. 늘 한숨을 쉬시고 불평이 많으셨죠. 그런데 지난주에 만났을 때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더라고요. 얼굴엔 미소가 가득했고 목소리도 밝아졌고 심지어 웃음소리까지 들렸습니다. 뭐가 달라지신 거예요? 제가 물었더니 할머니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냥 몇 가지를 버렸을 뿐이야. 근데 세상이 완전히 달라 보이더라고. 대체 뭘 버리신 걸까요? 할머니는 육십 년 넘게 붙들고 있던 다섯 가지를 내려놓으셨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그 순간부터 남은 인생이 천국처럼 바뀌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주변 시니어분들을 더 만나봤더니 놀랍게도 비슷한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마치 어떤 공식처럼 특정한 것들을 버리자 인생이 달라졌다는 겁니다. 오늘은 육십 세 이후 반드시 버려야 할 다섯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걸 버리는 순간 여러분의 남은 인생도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첫 번째로 버려야 할 것, 바로 비교하는 마음입니다. 육십 년, 칠십 년을 살면서 우리는 끊임없이 비교하며 살았어요. 학교 다닐 땐 성적으로, 직장 다닐 땐 승진으로, 자식 키울 땐 자식 스펙으로 비교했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제 육십이 넘었는데도 아직도 비교하고 계십니까? 친구 만나면 누구네 아들이 의사래, 누구네 며느리가 효자래, 누구네 연금이 얼마래. 이런 이야기하면서 마음이 편하신가요? 육십칠 세 박순자 씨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분은 평생을 남과 비교하며 사셨어요. 자식 키울 때도 옆집 애랑 비교하고 은퇴 후에도 친구들 만나면 누가 돈을 더 모았는지, 누가 자식한테 용돈을 더 받는지 비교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친한 친구 한 분이 갑자기 세상을 떠났어요. 그때 박 씨가 깨달은 거죠. 내가 지금까지 뭘 한 거지? 저 친구는 평생 남 부러워하다가 정작 본인 인생은 즐기지도 못하고 갔구나. 그날부터 박 씨는 달라졌습니다. 친구들 만나도 비교하지 않고 자식들 이야기 나와도 남의 자식과 비교하지 않았어요. 그저 우리 애는 우리 애대로 잘 살고 있어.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한 거예요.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마음이 편해지니까 얼굴이 밝아지고 얼굴이 밝아지니까 사람들이 더 좋아하더래요. 자식들도 엄마가 요새 왜 이렇게 편해 보여? 물어봤답니다. 비교심을 버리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나는 나고 남은 남이다. 간단하죠? 하지만 이걸 매일 반복하면 진짜 마음속에 새겨집니다. 그리고 누군가 자랑할 때 시샘하지 마세요. 대신 그래? 잘 됐네. 이렇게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겁니다. 처음엔 억지로라도 그렇게 하다 보면 나중엔 정말 그런 마음이 생깁니다. 두 번째로 버려야 할 것은 고집입니다.
육십이 넘으면 경험이 많죠. 인생의 산전수전을 다 겪었으니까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내가 살아봐서 아는데 이 말이 나옵니다. 하지만 이 말이 나오는 순간 대화는 끝나버려요. 혹시 여러분도 이 말 자주 하고 계신가요? 육십사 세 이철수 씨 이야기입니다. 삼십 년 넘게 회사를 다니며 나름 성공한 인생을 살았어요. 은퇴 후 집에서 손자들을 돌보게 됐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손자가 컴퓨터로 뭔가를 하려고 하면 그런 거 하지 말고 공부해. 며느리가 새로운 방식으로 요리하려고 하면 옛날 방식이 제일 좋아. 자식들이 뭘 제안하면 내가 살아봐서 아는데 그건 안 돼. 이렇게 말했죠. 결과가 어땠을까요? 자식들은 점점 할아버지와 대화하기를 꺼려했고 손자들은 할아버지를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씨는 외로워졌어요. 어느 날 옆집 할아버지를 봤는데 손자들이 막 따르는 거예요. 궁금해서 물어봤더니 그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했답니다. 나는 손자들한테 배워. 컴퓨터도 배우고 요새 애들 문화도 배우고. 그러니까 애들이 나를 친구처럼 대하더라고. 그날부터 이 씨가 바뀌었습니다. 내가 살아봐서 안다는 말 대신 그게 뭔데? 나한테도 알려줘. 이렇게 말하기 시작했어요. 세상이 변했고 관점도 달라졌다는 걸 인정한 겁니다. 신기하게도 자식들이 다시 가까워지더래요. 손자들도 할아버지한테 먼저 다가오고요. 고집을 버리니까 관계가 살아난 겁니다. 고집을 내려놓으려면 그럴 수도 있지, 이 말을 입버릇처럼 하세요. 누가 뭐라고 하면 일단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리고 젊은 사람들한테 배우려는 자세를 가지세요. 요새 젊은이들이 쓰는 말도 배우고 스마트폰 쓰는 법도 배우고 유튜브 보는 법도 배우세요. 배우다 보면 세상이 얼마나 빨리 변하는지 알게 됩니다. 세 번째로 버려야 할 것은 욕심입니다. 육십이 넘으면 대부분 충분히 가졌어요. 집도 있고 자식도 다 컸고 연금도 나오고. 그런데도 더 가지려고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러다가 평생 만족을 못해요. 육십팔 세 정명희 씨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평생 절약하며 살았습니다. 돈을 모으는 게 삶의 목표였죠. 은퇴하고도 계속 돈을 아꼈어요. 전기세 아끼려고 여름에도 에어컨 안 틀고 친구들이 여행 가자고 해도 돈 아깝다고 안 갔습니다. 통장에 돈은 쌓여갔지만 정 씨는 행복하지 않았어요. 항상 불안했습니다. 이걸로 충분할까? 나중에 병원비는 어떡하지? 걱정만 늘어갔죠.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뇌졸중이었어요. 다행히 큰 후유증 없이 회복했는데 병원에 누워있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답니다. 내가 지금까지 뭘 한 거지? 돈 모으느라 인생을 즐기지도 못했네. 퇴원하고 나서 정 씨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친구들이랑 여행도 다니기 시작했고 손주들한테 용돈도 넉넉히 주고 하고 싶었던 취미생활도 시작했어요. 신기하게도 돈을 쓰기 시작하니까 더 행복해졌답니다. 돈은 쓰라고 있는 거구나. 특히 이 나이에는 경험에 쓰는 게 가장 값진 투자구나, 이렇게 깨달았대요. 욕심을 내려놓으려면 지금 가진 걸 세어보세요. 종이에 적어보는 겁니다. 건강, 가족, 집, 연금. 이렇게 나열하다 보면 이미 많은 걸 가졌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경험에 투자하세요. 물건 사는 것보다 경험에 돈을 쓰는 거예요. 여행, 공연, 맛있는 음식. 이런 경험들이 나중에 더 값진 추억이 됩니다. 나눔도 실천하세요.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이웃에게 반찬 나눠주고 손주들한테 용돈 주고 기부도 하세요. 나누다 보면 욕심이 줄어듭니다. 네 번째로 버려야 할 것은 자존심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존심이 세진다는 말이 있어요. 틀렸어도 인정 못하고 잘못했어도 사과 못하고. 그런데 이 자존심이 얼마나 많은 관계를 망치는지 아십니까? 육십오 세 김동수 씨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평생 자존심 하나는 대단했어요. 절대 먼저 사과하지 않고 절대 잘못을 인정하지 않았죠. 회사 다닐 때도 그랬고 가정에서도 그랬습니다. 은퇴 후 아들과 크게 싸웠어요. 사소한 일이었는데 김 씨가 먼저 화를 냈고 아들도 받아쳤습니다. 김 씨는 자존심 때문에 사과하지 않았어요. 내가 아버지인데 내가 먼저 사과해. 그렇게 삼 년이 흘렀습니다. 아들과 연락도 안 하고 손주도 못 보고. 김 씨는 외로웠지만 자존심 때문에 먼저 연락하지 못했어요. 어느 날 옛날 친구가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장례식장에서 그 친구 아들이 울면서 하는 말을 들었어요. 아버지랑 화해하지 못한 게 제일 후회돼요. 자존심 때문에 먼저 연락 못했는데. 그 순간 김 씨가 깨달았습니다. 나도 지금 그러고 있구나. 이러다가 나도 후회하겠구나. 장례식장에서 나와 바로 아들한테 전화했답니다. 아빠가 잘못했다. 미안하다. 아들은 울면서 말했대요. 아빠, 저도 죄송해요. 그렇게 삼 년 만에 화해했습니다. 지금은 매주 손주들 보러 다닌답니다. 자존심을 내려놓으려면 자존심과 자존감을 구분하세요. 자존심은 남의 시선을 의식하는 거고 자존감은 내 가치를 아는 겁니다. 진짜 자존감이 있으면 자존심 부릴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미안해, 이 말을 연습하세요. 거울 보고 연습해도 좋습니다. 처음엔 어색해도 자꾸 하다 보면 쉬워집니다.
관계에서 먼저 손 내미는 사람이 더 큰 사람입니다. 나이가 많으면 더더욱 먼저 손 내밀어야 해요. 다섯 번째로 버려야 할 것은 자식에 대한 기대입니다. 부모라면 당연히 자식을 생각하죠. 하지만 육십이 넘었는데도 여전히 자식 걱정만 하고 자식 인생에 간섭하고 자식한테 기대하고 계신가요? 그건 자식을 위하는 게 아니라 자식을 힘들게 하는 겁니다. 육십이 세 윤미숙 씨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평생 자식을 위해 살았어요. 자식 교육비 대느라 본인 옷 하나 제대로 안 사고 자식 결혼시키느라 노후 자금도 다 썼습니다. 자식들이 다 시집장가 가고 나서도 계속 걱정했어요. 밥은 먹었니? 돈은 모으고 있니? 언제 손주 볼 수 있니? 매일 전화해서 이런 걸 물어봤죠. 처음엔 자식들도 대답했는데 점점 전화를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만날 때마다 잔소리하니까 만나는 것도 부담스러워했어요. 윤 씨는 서운했죠. 내가 이렇게 자식들 위해 살았는데 왜 이렇게 나한테 안 하지? 어느 날 며느리가 용기 내서 말했답니다. 어머니, 저희는 저희대로 잘 살고 있어요. 어머니도 이제 어머니 인생 사세요. 저희 걱정 그만하시고요. 처음엔 화가 났대요. 내가 너희 걱정하는 게 뭐가 나쁜데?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니 며느리 말이 맞더래요. 자식들은 이미 어른이고 자기 인생을 살고 있는데 계속 간섭하고 있었던 거죠. 그날부터 윤 씨가 달라졌습니다. 자식들한테 전화하는 횟수를 줄이고 대신 취미 생활을 시작했어요. 친구들이랑 등산도 다니고 수영도 배우고 자원봉사도 시작했습니다. 신기하게도 자식들이 오히려 더 자주 연락하더래요. 엄마 요새 뭐 하세요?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답니다. 자식한테 집착하지 않으니까 자식들이 더 편하게 다가온 거예요. 자식에 대한 기대를 내려놓으려면 자식은 내 소유물이 아니라는 걸 인정하세요. 자식은 독립된 인격체입니다. 그들도 자기 인생을 살 권리가 있어요. 그리고 내 삶의 중심을 나 자신에게 두세요. 자식 중심이 아니라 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나를 위한 취미, 나를 위한 시간을 만드세요. 자식들이 잘 되길 바라되 간섭하지 마세요. 멀리서 응원만 해주세요. 필요할 때만 도와주고 평소엔 독립적으로 살게 내버려 두는 겁니다. 여러분, 육십 년, 칠십 년을 살아오면서 깨달은 게 있습니다. 인생은 정말 별거 없어요. 우리가 심각하게 생각했던 것들, 절대 놓칠 수 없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사실은 다 별거 아닙니다. 비교심, 고집, 욕심, 자존심, 자식에 대한 기대. 이런 것들 때문에 평생 힘들게 살았지만 막상 버리고 나니까 세상이 달라 보입니다. 한꺼번에 다 버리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씩 천천히 버리면 됩니다. 오늘은 비교심을 버리고 내일은 고집을 조금 내려놓고 모레는 욕심을 줄여보세요. 처음엔 어색할 겁니다.
평생 붙들고 살았던 건데 갑자기 버리려니 손이 안 떨어지죠. 하지만 계속 연습하세요. 하루하루 조금씩 버리다 보면 어느 순간 정말 가벼워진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육십이 넘었으면 이제 자유로워질 때입니다. 남의 시선 신경 쓰지 말고 내 방식대로 살 때예요. 하고 싶은 거 하고 먹고 싶은 거 먹고 가고 싶은 데 가세요. 버려야 할 건 버리고 채워야 할 건 채우세요. 비교심 버린 자리에 만족을 채우고 고집 버린 자리에 유연함을 채우고 욕심 버린 자리에 감사를 채우세요. 그렇게 하나씩 버리고 채우다 보면 어느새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정말 천국처럼 바뀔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깨달음이 되길 바랍니다. 지금 당장은 버리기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한번 시도해 보세요. 오늘 하루만이라도 남과 비교하지 말고 고집 부리지 말고 욕심 내지 말고 자존심 세우지 말고 자식 걱정 내려놓고 살아보세요. 그렇게 하루가 지나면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아, 이렇게 살아도 되는구나. 아니, 이렇게 사는 게 훨씬 편하구나. 인생은 정말 별거 없습니다. 우리가 복잡하게 만들었을 뿐이에요. 이제 단순하게 삽시다. 가볍게 삽시다. 자유롭게 삽시다. 육십 세 이후 남은 인생 여러분 것입니다. 마음껏 누리세요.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